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진주시 명석면 이 시골 마을에 있는 촌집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매매를 하는 집이고요. 이 마을은 연꽃 마을로 유명한 마을입니다. 이 코로나가 오기 전에는 제가 알기로 이 마을에서 해마다 연꽃 축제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마을에 어, 진주하고 아주 가까운 이 교통이 편리한 그런 마을에 조그마한 이 촌집이 한 채 있는데요. 이 촌집에 얽힌 사연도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여기 집 앞에 연꽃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이 집에 이 좀 핸디캡이 있는데요. 이 그래서 시세보다 좀 싸게 판다고 그럽니다. 나중에 한번 확인도 해보고 여러 가지 집에 대한 집에 얽힌 그런 사연이 있고요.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흥미있게 시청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집도 둘러보고 가격도 공개를 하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한 사십다섯 평 정도, 뒤에 또 조그마한 이 집에 붙어있는 산이 하나 있습니다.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산인데요. 함께 매매를 한다고 그럽니다. 여기가 들어오는 입구고요. 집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니까 아주 앙증맞은 이 수리가 잘 된 그런 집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내부로 들어오니까 아궁이가 눈에 띄고 아주 작고 소담스러운 그런 집입니다. 주인분을 한번 만나 뵙고 안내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집, 집 주인이시죠?
예. 예.
네. 지금은 어디 사세요?
지금은 산청 단성에 삽니다.
아, 지금 거주하시는 데는 산청 단성이시고, 아, 이 집은 보니까 이 예전에 촌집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촌집을 수리한 거죠, 그죠?
예, 예.
직접 수리했어요?
아니, 예, 술 다 된 걸 샀습니다.
아, 다 된 거를.
예.
집 사신 지 얼마 됐어요? 한번 조금 저기 안내 좀 해주세요.
예, 한 일 년 됐습니다.
일 년 정도?
예.
어. 이게 저기 집이 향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게 좀 남서향입니다.
서양이지요?
예.
어.
그 겨울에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어, 서양인데.
예.
여, 지금 보이는 이게 이제 본체고, 어.
예.
여기 아궁이도 하나 있네요, 보니까. 이 아, 아궁이 여, 여기서 불 넣는 거예요.
예, 불 때는 됩니다. 예, 예.
어. 불 뗄 수 있죠, 지금도.
예.
방이 따뜻해요.
예, 예, 불 잘 들어갑니다.
어, 한번, 한번 구경 좀 할까요?
예.
이 해바라기 이거는 누가 그린 거예요?
앞에 이 집에 주인이 그린 겁니다.
아, 예쁘게 그렸네. 아, 이 방이 상당히 크네요.
예.
아, 이거 완전히 수리를 했네, 안에는 보니까.
예.
이 예전 시골집을 이렇게 수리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어. 여기 지금 터가 그 대지로 돼 있잖아요. 그죠?
예.
어, 대지도 있고 뒤에 산도 조금 있다면서요.
예, 예.
그 평수는 몇 평 정도 돼요?
이 대지는 한 사십다섯 평 정도 되고, 예.
예.
뒤에 산은 대밭은 한 서른 평 됩니다.
아, 산을 조금 많았네. 그죠?
예, 예.
아, 텃밭 같은 걸로 활용하면 되겠네.
예, 예.
예, 나중에 한번 볼게요.
예.
예. 어. 여기는 뭡니까, 이거?
장독감, 장독대.
아, 장독대.
예.
아, 장독대 이름 만들어 놓으셨구나. 음. 이 집 사실 때, 그 어떤 용도로 사신 거예요?
예.
지금 사는 데가 산청이시라면서요?
예.
예.
제가 아들 공장에 일을 하는데, 예, 예.
아, 지금 산청에서 어떤, 어떤 일을 하세요?
공장에 제조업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제조?
예, 차, 먹는 차, 어, 돼지감자차, 우엉차 이런 거.
아, 아, 돼지 감자, 우엉차 이런 걸 가공해 가지고, 아, 그런 공장을 하고 계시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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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요 작년에 사서 힘들어서 나와서 살라 했는데, 나와서 좀 팽키 살라 했는데, 예, 지금,
아, 그런데, 예. 아, 아니, 그 아드님 하는 공장에 같이 있다가, 그냥 독립하려고 이걸 사신 거네요.
예. 예, 예.
아, <laughs> 그러시구나.
근데 그막 공장이 바빠서 못 나오고 됐어요.
아,
예. 그래서 뭐 적당하게 와서 살고 싶은 분 있으면 팔까 했어요.
아드님하고 공장에 지금 같이 계신데, 그, 이제 은퇴하시고 혼자 이렇게 사시려고 준비하신 집이네요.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공장이 많이 바빠졌어요.
예.
아, 그래서 들어오실 형편은 안 되고, 아, 그렇게 파시려고 하시는구나.
예. 그래서, 예, 내 비워두니까, 어, 예.
아, 예. 그럼 여기서 들어서 이 집 사고 들어오셔가지고 생활은 안 하셨어요?
예.
계속 비워두셨어요?
예. 예, 여름에 잠깐 잠깐 와서 쉬다 가고, 예.
아, 좀 아깝다. 이 집은 굉장히 지금 상태가 좋아 보이는데.
예. 예, 쉬다 가고, 겨울에 해가 딱 들어 참 뜨시더라고요.
아, 예. 그리고 이거는 지금 보니까 손볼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몸만 딱 들어와서 살면 될, 될 것 같는데.
예, 예. 예.
어. 여기가 보니까 그 연꽃 마을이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연꽃 축제도 하고 그랬던 것 같던데, 지금 앞에 보니까 연꽃 이 조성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여기.
예, 예.
맞죠? 어.
예, 그랬다고 하대.
요 앞에 요거는 지금 창고입니까?
예.
창고.
창고, 예.
어. 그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예.
아, 여기는 뭐 음식 같은 거 보관할 수도 있고,
예.
이거를 좀 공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뭐 방으로 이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수리해 가지고, 그죠?
예, 예.
어. 아, 집은 이렇게 되어 있구나. 이거 위에는, 이거 예전에는 완전히 그러면 촌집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 석가래 있는 거, 그, 그런 흙집이었죠.
예. 예, 흙집 있다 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런데 이렇게 수리를 하셨네.
예.
이것도 전에 주인이 이렇게 수리를 하신 거예요?
예, 앞에 사시던 분이.
아, 전에 주인이 수리하신 거예요?
예.
아,
예, 할머니가 한 삼십 년 사셨으니까.
아, 여기 전 주인 할머니께서 이 집에서 한 삼십 년 사셨다.
예. 예, 예. 예, 예.
아, 사시다가 이제 수리를 하셨겠네.
예.
여기는 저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장점이 진주하고, 여기가 진주잖아요, 그죠?
예.
진주시 명석면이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진주 읍내하고 가까운 거, 교통이 좋다는 게 이게 굉장히 큰 매력일 것 같아요.
예.
예.
버스가 오전에 두 번, 오후에 두 번 그 들어옵니다.
아, 버스도 들어오네요.
예, 예. 오전에 두 번, 오후에 두 번.
아, 차가 있으면 여기서 한 십 분 정도도 안 걸릴 것 같던데.
예, 한 십 분이면 돼요.
십 분 정도.
예, 예, 넉넉 잡고.
그렇죠. 이 교통이 좋아서 이 진주 쪽에 뭐 직장이 있거나 일을 하시는 분은 조용하게 시골에서, 그죠?
예. 예, 예.
이, 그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거리잖아요.
예.
예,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는데.
예.
마을도 여기는 보니까 이 현지인들도 물론 좀 계시지만은 진주 쪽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집 짓고 계신 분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반 정도 된다 하대요.
그렇죠.
예.
예, 제가 둘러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어. 여기가 이제 안방택이 되겠네.
예.
어.
옛날에 흙집 있을 때는 방이 쫓겨나요. 두 개인데.
아, 원래 두 개 있는데 하나로 틈낸 거네요.
예, 튀어서, 예, 하나로, 예, 튀운 거예요.
아, 여기는 이제 마루였고.
예.
야, 지금 여기 보니까 시골집이지만은 이 뭐 손대고 그럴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냥 몸만 싹 들어오면은 충분히 될 것 같은, 예, 뭐 욕심을 드내면 할 수 없지만은 충분히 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이제 마루고, 아, 여기 주방이네요.
예, 마루.
지금은 주방 겸 뭐 거실 같은 거.
예. 예.
어. 화장실도 실내에 있습니까?
예, 화장실 그, 저 옆에.
아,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예, 물도 잘 나옵니다.
뭐, 아, 특별한 수리 안 하고도 살 수 있는 그런 시골집이네요.
물도.
선생님, 뒤에 뭐 산이 있다면서 서른 평요?
예.
예, 한번, 한번 가보시다.
예, 대박. 예, 예.
예.
대밭입니다.
아, 대밭이라고요?
예, 예, 예.
지금 대밭으로 돼 있어요.
예.
예, 한번 가볼게요.
예.
지금 난방은 기름 보일러 돼 있죠?
예, 기름 보일러.
예.
예. 되게 따뜻합니다. 캐자마자 되게 따뜻해요.
아,
예.
아, 여기 산이네. 그죠?
예. 그 앞에 할머니는 밭을 해갖고, 예, 뭐 심어 먹고 했는데, 제가 바빠서 못 와서 이러십니다.
예, 텃밭으로. 예. 아, 이 산 서른 평 정도.
예, 예.
아, 지금도 조금만 손보면 되겠는데요.
예, 위에 자두도 따먹고, 예, 그랬는데.
어, 참 좋네요, 여기. 나는 이 집보다도 이 산이 마음에 드는데.
예, <laughs>
<laughs> 아, 이게 저기 벽을 보니까 옛날에 이게 돌담, 돌벽이네요.
예, 예, 흙집입니다.
돌 흙벽이네.
예, 예.
아, 진짜 이거 특별한 집인데, 이런 집은. 어. 내부는 이 수리를 해서 그렇지, 전부 다 보니까 거기네.
예.
돌 흙벽이네.
예.
예.
방에 벽에는 스틸하우스 싹 떼갖고, 예, 판넬 뚜껑 거 떼갖고 도배했죠.
그러니까 보온 시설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예, 다 했습니다. 예.
예. 방은 따뜻하고.
예.
아, 이게 돌벽이네, 돌벽. 어.
이거, 이거, 그 비싼 길이 맛있는 게 안 따먹었고요.
뭐예?
따야 되는데, 그 나무, 이.
어.
오가피, 오가피 나무가 아닌데. 언제 나무가?
여기 산쪽으로 올라오니까 헌하게 좋네요. 아. 지금까지 집 주인의 안내를 받아서 집을 한번 둘러봤고요. 이 마을의 모습인데, 이 집은 한 가지 핸디캡이 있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이 사유지인데요. 지금부터 어떤 사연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또 이런 약점 때문에 시세보다 좀 싸게 판다고 하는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여기 지금 집은 저 안에 있잖아요.
예. 예.
요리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집에 포함된 땅도 아니고 도로가 아니죠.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 땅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앞집 땅입니다.
아, 이, 여기 옆에 붙어 있는 땅이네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거는 개인 땅이잖아요.
예.
지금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일 년에 요 길 땅 세를 이십만 원씩 주기로 했습니다.
예. 예. 아, 일 년에 이 도로를 쓰는 조건으로, 아, 이 땅 주인에게 이십만 원을 주기로 하고 도로를 쓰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런 사정이 있네요.
예, 예.
그래, 저기 이런 길 문제도 있고 이 가격이 좀 영향이 있을 것 같는데 집 가격을 얼마 지금 받으시려고 생각하세요?
예. 예, 예. 그 육천만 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육천만 원 정도?
예, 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주인 되시는 분의 안내를 받아서 집도 둘러보고 뒤에 산도 둘러보고 또 길 문제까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어, 이런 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판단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주인분은 제가 살고 있는 이 산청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함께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면서 얘기 좀 나눠봤는데요. 소개 못 드린 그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이 남편 되시는 분하고 지금 육십 대 중반쯤 연령이 됐는데요. 이 가족으로부터 또 자식으로부터 남편으로부터 해방이 좀 되, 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 그래서 요즘 뭐 졸혼이라는 말도 유행을 하는데요. 평생 가족과 남편을 위해서 살아오셨으니까 좀 해방이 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 산청하고 진주 중간쯤에 이 명석면이라는 곳에 이 작은 집을 아무도 몰래 이렇게 구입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족들로부터 해방된다는 게 간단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구입한 후에 한 번도 여기에 상주해서 살아본 적이 없다고 그럽니다. 계속해서 비워둘 수 없어서 어, 부득이하게 매매를 하신다고 하는데요. 저는 뭐 이런 핸디캡이 있지만 충분히 매력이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